지금 미국 주식하고 국내 주식을 작년부터 어 좀 돈을 많이 투입해서 하고 있는데, 지금 올해 삼성전자랑 케이티앤지를 좀 많이 들고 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삼성전자가 최근에 많이 하락을 하고 있고 케이티앤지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칠만, 칠만 삼천 원대였나? 이 정도까지 떨어졌고, 케이티앤지는 팔만 천 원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근데 제가 요즘 어 삼성전자를, 삼성전자도 그렇고 다른 거를 그렇고 해서 좀 사고 팔고 이러면서 한 달에, 한 달에 삼십, 삼십만 원씩, 이십에서 삼십만 원씩 수익 내기를 좀 도전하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씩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한 이거랑 이거 하는 거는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만 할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 정도 매수를 해서 올해 초에도 좀 매수했나? 매수해서 현재 배당은 이 정도 되고요. 지금 올해까지 일 년에 이 정도 나오고 세금 떼면 한 이 정도? 이백삼십에서 이백사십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산 거니까 이십일 년도에 나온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십일 년도. 그리고 국내 주식 같은 경우도 작년에 한 배당 나오는 게 육천 정도 들고 있어서 올해 한 삼백 정도 받았습니다. 그러면 총 해서, 총 해서 오백팔십 정도 받았고요. 오백팔십 정도 받았고, 그리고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배당 나오면 그대로 이거를 미국 주식 그대로 사가지고 재투자했고요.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뭐 재투자한 것도 있고 다시 재투자한 것도 있고 있었고, 아니면 뭐 사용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원래의 목표가, 어, 목표는 오억이고요. 오억에서 오 퍼센트, 사 퍼센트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일단 오 퍼센트 잡고 오 퍼센트의 배당률이면 오, 이십오면 이천오백만 원이죠. 이천오백만 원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세금 뭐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야겠죠. 그러면 뭐 이천이백이는 되겠죠. 계산 안 해봤는데 대충 하면 이이사, 이백 정도 빠지겠네요. 이삼백 정도 빠지면 한 이 정도 되니까 저의 지금 목표는 오억이고, 그리고 배당을 이천에서 사에서 오 퍼센트니까 이천에서 이천오백 받으면, 어, 한 이천 정도, 이천 정도가 일단 목표예요. 목표는 이렇고요. 그리고 매월 일을 하면서, 어, 추가, 추가 자금을 투자하는 거예요. 추가 자금을 조금씩 조금씩 투자하면서 그거를 배당주로 계속 사는 거예요. 배당주를 계속 사는 겁니다. 근데 지금 국내 주식을, 어, 이, 삼천 정도 좀 사고 팔고 하고 있거든요. 오르면 사고, 좀 떨어진다 그러면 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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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가 다시 상승이 나오면 그때 또 팔고, 또 점점 점점 떨어지면 조금씩 조금씩 또 사는 거예요. 사다가 다시 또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면 상승할 때 또 팔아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판, 판매를, 아, 판매를 한다. 수익을 조금 얻고 있고, 많은 수익은 아니지만 작은 수익을 얻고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가 되면 팔지는 않아요. 팔지를 않기 때문에 수익 실현, 수익 실현에서는 마이너스가 거의 없어요. 그렇게 하고 있고 였는데, 어, 지금 너무 매월 수익을 올리는데 너무 열중을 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주식을 많이 하지는 않지만 좀 이쪽에 너무 치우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오억이라는 자본금, 어, 뭐 이거를 모으기 위해서는 뭐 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이십 년이 걸릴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제가 주식의 시작이라는 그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제가 목표했던 바는 이겁니다. 자산. 자산이 십억에서 오억 정도 있으면, 오억 정도 있으면 배당이 이천에서 이천오백, 이천오백 정도 받으면 이걸로 가정생활을, 가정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 목표가 첫 번째고요. 그러려면 제가 주식으로 얻는 수익은 미비해요. 제가 주식 전문가가 아니니까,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주식으로 얻는 수익은 너무 미비할 것 같고, 가장 큰 거는 노동자산, 노동을 해서 노동 수입이라고 해야 될까? 일을 해서 얻는 수익을 <clears throat> 이백에서 삼백이든 꾸준히 넣어주는 거예요. 꾸준히 넣어주면 뭐 이백 잡으면 아, 너무 더럽나? 일 년이면 뭐 이천, 이 년이면 뭐 사천, 사천이 되겠죠. 이러면서 점점 수익을 얻어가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배당금이 사 퍼센트 정도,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나오면 이거 배당 받으면 배당을 재투자해서 계속 수익을 얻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아 제가 하는 거는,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거는 일단은 어 자산을, 자산을 계속 키우면서 배당을 받아서, 배당을 받아서 재투자, 대추, 재투자 하는 건데, 너무 이거를 하고 있지만 이거는 너무 더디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씩 사서 하는 건데 이거를 너무 집중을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한 달에 이십, 삼십 벌려는 그거에 대해서 너무 집중을 좀 하는 것 같아서 일단은 자산 월급을 받아서 월급을 투자하는 방법, 투자를 해서 배당을 받아서 배당을 다시 넣는 방법으로 계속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안 올렸는데 영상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